깨진 조각을 버리지 말고 이제 보관하셔야 됩니다. 치아가 깨져버렸을 때 버리면은 그 다음은 끝이겠죠. 치과에서 여러 가지 조치를 통해서 붙일 수도 있겠고 임시 치아로 쓸 수도 있습니다. 갖고 오실 때는 너무 건조한 곳에 갖고 오시는 것보다는 우유 정도에 담아서 오시면 상당히 좀 좋겠고요. 입안에 넣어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세균이 더 할 수도 있겠고 삼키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우유 같은 경우에 넣어서 오시면 가장 편합니다. 두 번째는 통증과 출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생각보다 그렇게 큰 일이 아니에요. 아무것도 못 하시고 너무 끙끙대면서 오시는 경우도 있으세요. 아프시면 진통제 드셔도 됩니다. 진통제 드신다고 해서 후속 조치에 대해서 그런 게 없, 없기 때문에 진통제 꼭 드셔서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리는 게, 오히려 너무 이제 자극이 돼 있으면 마취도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진통제 드시는 게 좋겠고요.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. 앞에 두 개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데, 깨진 순간 치과에 최대한 빨리 오셔야 됩니다. 아프지 않으시면 좀 방치하시다 오시는 경우가 많은데, 깨지신 부분이 있으시잖아요. 거기까지 깨진 게 아니에요. 금이 거기까지 간 거고 거기까지만 보인 것 뿐이지 실제로는 안쪽에서 금이 많이 갔을 수 있거든요. 그냥 씌우거나 아니면 붙여서 끝낼 수 있는 게 발치까지 가는 경우를 많이 봐요. 치과 오시면 치과 선생님들이 이런 응급 상황에서는 다들 열심히 해주려고 하거든요. 꼭 치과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